반갑습니다. 백권작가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인터뷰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오신 분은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실력이 있고 훈남이신 프로 중에 프로, 문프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
저는 현재 블로그 강사 그리고 외국계 취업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프로라는 예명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문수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본명이 문수환 대표시군요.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블로그 강의를 하는 강사가 되셨어요?
우연한 기회들이 참 많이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 저도 언젠가 블로그 스터디 배웠어, 블로그 참여를 했었고, 그렇게 해서 제가 배운 지식을 저도 초보지만 스터디에서 배운 내용들을 블로그에다가 꾸준하게 한 10개 정도 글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뭔가 컨텐츠로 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외국계 취업을 제가 외국계 기업 다녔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정보들도 이렇게 블로그에 한 10개 정도 썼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 오픈 채팅방 운영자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혹시 강의 의뢰를 하고 싶다 하면서 정말 우연한 계기로 누군가의 제안을 받아서
음, 음, 음. 그럼 지금 블로그 강의하신 지 경력은 얼마나?
제가 첫 스터디가 2022년 3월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3년 차.
3년 차.
네, 네.
굉장히 어떤 노하우와 경험이 많이 쌓이셨겠네요.
아, 네.
<laughs> 그럼 지금 직장인이 아니고 이렇게 전업 강사, 프리랜서, 1인 기업가의 길을 걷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3년째 잘 살아남고, 네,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3년째. 아. <laughs> 예, 우리 뭐 보통 창업하면 이 3년이 고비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3년 고비를 잘 넘기신 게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다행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내가 이걸 왜 하는지 목적이 중요한데, 대표님 보시기에 대체 이 블로그라는 것을 왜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는 부분인데, 블로그만큼 저를 진정성 있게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인스타그램도 있고 유튜브도 물론 좋은 매체지만 글이면 글, 사진이면 사진, 또 동영상이면 동영상, 모든 형태로 저를 정말 진정성 있게 풍부하게 담을 수 있는 곳이 블로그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또 요즘 또 기술이 또 워낙 좋다 보니까 홈페이지형 블로그라고 해서 희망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연결을 짓거나 인스타그램으로 고객들을 이동시키거나 이렇게 연결성도 좋고, 또 네이버를 통해서 워낙 많은 사람들이 또 들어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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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비즈니스적으로 또 재미를 많이 보고 있고요.
네, 네.
퍼스널 브랜딩 측면에서도 최고의 매체가 블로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종합하면은 블로그라는 공간이 나라는 사람을 알리고 담을 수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블로그를 했을 때 이게 눈에 보이는 효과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우선은 흔히 말하는 키워드 상위 노출이라고 이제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초보분들이 이 부분에서 많이 또 한번 부딪히세요. 내가 1등 노출이 아닌데도 사람들이 나에게 올까에 대해서 또 많이 부딪히시는데, 의외로 사람들의 입맛이 다 다르고 하듯이 여러분들의 글이 1페이지 끝에 있거나 2페이지에 있어도 왠지 여러분들 같은 스타일을 찾으시는 고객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는 정보성 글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경험을 담은 글을 한 5개에서 10개 정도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컨텐츠로 풀어보면은 여러분들에게 반한 누군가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돈도 드는 게 아니잖아요, 또. 네.
다음 질문은 그럼 블로그라는 것을 누가 어떤 사람들이 하면 좋을까요?
세 종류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부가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우리 예비 엔잡러들이 블로그를 하셨으면 좋겠다. 유명한 유튜버들, 인스타그래머들도 결국은 다 블로그를 합니다. 왜냐면 구매 전환율 때문이에요.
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노출을 늘리고 마찬가지 유튜브를 통해서 노출량을 늘리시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을 풍부하게 보여주고 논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는 공간은 블로그가 최고 가장 좋은 효율이기 때문에 부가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꼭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이게 특별한 능력이 없으시더라도 주부라든지 은퇴를 앞두고 계신 그런 시니어 분들도 블로그를 시작하시면 기본적인 글쓰기를 하게 되잖아요.
음, 네.
글쓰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생각도 정리가 되고 그게 네이버 생태계의 콘텐츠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찾는 사람들을 여러분들한테 땡기기에 정말 또 좋은 출발이 또 블로그가.
네네네. 보통 우리가 방면의 직업군들이 이렇게 블로그를 하고 있고 목적이 다르겠지만은 결국 이제 사람들이 뭐 원하는 것은 이 블로그를 통해서 본인도 알리고 이게 내 수익까지 연결되기를 바라는데, 그럼 우리가 블로그로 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5가지 정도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체험단이죠. 체험단, 흔히들 아 너무 뻔한 얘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체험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요즘같이 고물가, 고금리, 이렇게 고환율, 이제 3고 시대에 우리의 가계부를 숨쉬게 지켜줄 수 있는 수단이 되어줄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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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돈을 번다라기보다는 돈을 아껴준다라는 개념이기도 하죠.
음, 음,
이 성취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지식 상품을 만들어서 주부라면 주부를 위한 체험단 클래스, one day 과정이든 일주일 한 달 과정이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상품을 만들어내는 출발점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체험단이 있고, 두 번째는 지식 창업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지식을 컨텐츠로 꾸준하게 글을 5개나 10개 정도 써보시고, 그러면 충분히 진정성과 전문성이 어느 정도는 전달이 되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 컨텐츠를 바탕으로 챌린지나 스터디나 코칭이나 컨설팅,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지식 상품으로 풀어낼 수 있다.
음,
세 번째는 공동구매. 옷을 좋아하시면 옷 감각을 블로그에다가 꾸준히 공유하시면서 이웃들과 소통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한 달, 두 달 소통하다가 이웃들을 대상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해 볼 수 있겠죠. 옷이 될 수도 있고 먹는 것도 되고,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오는데 발렌타인데이 기념 여러분들이 평소에 쿠키를 만드는 걸 좋아하시면 쿠키나 제과제빵을 블로그에 꾸준하게 공유했다가 발렌타인데이 기념 공동구매 이벤트 화이트데이 기념, 이런 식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그리고 주변에 어떤 농수산물이나 제품을 또 생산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의 제품을 약간 수수료를 받으면서 공동구매를 진행을 해서 재고에 대한 부담 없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리고 다양한 방법이 많죠.
음,
전자책을 만들어 보셔서 그 전자책을 블로그를 통해서 팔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수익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정말 뭐 이런 방법들이 있다, 그죠? 우리가 이제 블로그를 왜 해야 되는지 알아봤고, 누가 해야 되는지 알아봤고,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봐야 되는데, 다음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가 또 중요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글쓰기를 두려워하는 분도 계시고, 블로그 쓰는 구성이나 방법들이나 발행하는 횟수 등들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대표님 보시기에 이 블로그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껍데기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깊은 이야기를 살짝 드려볼게요. 일단은 온라인 공간에 여러분들을 처음 본 누군가가 여러분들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인지 직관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블로그 대문, 그리고 블로그명, 그리고 이 세 가지부터 내가 만약에 레시피를 알려주는 사람이다 그러면 땡땡맘의 레시피 연구소, 내가 이제 디지털 튜터 그런 도구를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땡땡쌤의 디지털 성장 스쿨, 이런 식으로 별명과 주제, 키워드, 레시피면 레시피, 블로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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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닉네임과 키워드를 담은 대문, 블로그명 이런 부분들, 또 별명도 그렇고 이 세 가지를 또 적용을 하시면 사람들이 우연한 계기로 여러분들을 처음 봤을 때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이구나 라는 게 와닿으면서 비즈니스적인 성과, 다시 말해서 수익화의 출발점을.
음, 음,
그리고 글쓰기적인 측면에서는 상위 노출이 되어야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거잖아요.
네.
좀 기술적으로 좀 제가 굳이 정해드리자면 글자 수를 1000자 정도는 채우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다.
음, 음,
초보분들은 아, 1000자 쓰는 것도 어려워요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이거는 매번 제로 베이스로 글을 써야 된다 생각하면 어려울 수 있는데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 보시면 좋겠다.
음, 네. 템플릿을,
블로그에는 인용구라는 게 있어요. 인용구를 활용해서 소제목을 항상 쓰겠다. 글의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홍보하거나 소개하는 멘트를 넣겠다. 이런 반복적인 부분들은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 두셔서 글의 구조는 자동화를 시켜놔 버리면 매번 글을 쓸 때 또 소제목 써야 돼, 또 홍보 멘트 넣어야 돼, 이런 게 없어지니까 글을 쓰는 에너지의 퍼센트를 자동화시킬 수 있는 게 템플릿.
음, 음, 음,
하루만 투자하셔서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음,
그리고 상위 노출이다 보니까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길어지지만 제목의 앞부분에 키워드 한 번을 넣어주세요.
음, 음, 음,
제목의 앞부분. 예를 들어서 강남역 맛집 소금 땡땡 소금집 이렇게 했을 때 강남역 맛집이 제목의 뒤에 있는 것보단 앞에 있는 게 상위 노출이 유리하다.
음, 음,
앞부분에 키워드 한번 넣어주시는 거. 본문에서도 서론에 한번, 중간에 한번, 끝에 한번 세 번 정도 넣어주시면 기본적인 상위 노출에 유리해지신다.
네.
자세히 가면 이야기가 길어지지만 이런 것만 지켜주셔도 여러분들의 글이 키워드 상위 노출 잡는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우리 블로그를 하고 계신 분들이나 특히 초보자분들에게 아주 도움될 만한 팁들을 많이 알려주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다음 궁금한 게 블로그를 하면서 많이 성장하거나 이렇게 수익을 내거나 사례들이 있으면 몇 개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우선은 아이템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뭔가 관심사 아이템으로 또 시작하셔서 하신 분이 예를 들면 이제 독서를 좋아하시고 필사를 좋아하시는 40대 주부분이 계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매일 필사를 혼자 한 달 정도 이제 블로그의 모습을 보여주셨고요. 한 달 후에 필사를 통해 느낀 나의 변화, 필사를 통해 내가 깨달은 3가지, 5가지 이렇게 어떤 성과글을, 소기의 성과글을 하나 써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필사 챌린지, 필사 스터디를 또 모집해서 또 수익화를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이런 맥락은 여러분들이 필사가 됐든 독서가 됐든 다이어트가 됐든 2주에서 한 달간 여러분들이 먼저 모습을 보여주고 소기의 성과를 보여주고 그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흔하게 하는 방식이, 또 기존에 아이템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부동산 전업투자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전문성이 많은데 이제 강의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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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보성 글이나 경험을 담은 글을 5개에서 10개 정도만 써보자. 그래서 부동산 전업투자자분이 본인의 경험과 지식을 한 10개 정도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열어 무료 특강을 진행을 하셨어요.
음,
어떻게 모집해요? 3장짜리 조그마한 소책자를 만들어요. 뭐 노하우 하나 알려주겠다, 세금을 줄여주는 노하우 알려주겠다는 아주 미니 소책자를 만들어서 무료 특강에 참여하면 이 소책자를 선물로 주겠다, 이렇게 셀링을 하면서 했더니 100명 정도가 또 무료 특강으로 들어오셨고 35만원 정도 되는 유료 강의를 또 20명 넘게 모집하셔서 100만원 내외 수익을 만드신 분도 계시고, 부업으로 에어비앤비를 하시는 분도 잘 운영하셨던 노하우를 블로그에 5개 정도 글을 연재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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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오, 네네, 음,
에어비앤비 노하우 시리즈 에피소드 1탄, 2탄, 3탄, 4탄 이렇게 한 5개 정도 연재해주고 그 다음에 나의 5년간의 노하우를 풀어보겠다 하면서 전자책으로 사람들을 모집하기도 했고, 무료 특강을 오픈 채팅방에 한번 열어가지고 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쫙 끌어당겨서 전자책을 유상으로 판매하기도 하고 유료 과정을 판매를 하셔서 또 한 2, 300만 원씩 수익을 냈던 경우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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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다양한 업종에 다양한 사례들이 있네요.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떤 분은 하루에 1포를 해라, 또 어떤 분은 뭐 일주일에 한두 개만 적어라, 이렇게 말들이 다른데 블로그를 얼마나 자주 발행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 답이 좀 있어요. 네, 카더라가 아니라 블로그 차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어, 블로그 차트.
네, 업종별로 상위 10 블로거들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블로그 차트에서 맛집이면 맛집, 여행이면 여행, 테크면 테크, 상위 top 10 블로거들을 보시면요, 그분들은 1일 4에서 5 포스팅을 합니다.
하루에요?
하루에.
야.
그분들 블로그를 들어가 보면 보통 한 4시간 간격으로, 그러니까 계속 글만 쓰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알바를 쓰실 수도 있고 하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4시간 정도 간격을 지켜주면서 하루에 4개에서 5개 정도 포스팅을 해주면서 이제 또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잡고 1일 4에서 5 포스팅까지. 그렇기 때문에 검색 유입이 계속 들어오면서 그게 쌓이다 보니까 하루에 적게는 10,000명에서 3만 명씩 들어오는 그런 블로그를 수년째 운영하고 계신 걸 보면, 아, 사실은 1일 5 포스팅까지가 베스트기는 베스트구나.
네.
그런데 현실적으로 힘들잖아요. 그분들은 전업 블로거니까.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구나 라고 우리가 알고 이제 1일 1 포스팅 또는 2일에 1 포스팅만 이제 건강하게 컨텐츠를 만들어 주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상위 노출도 잡아가고 블로그 성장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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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너무 오랜만에 저기 하는 것보다는 좀 자주 쓰는 게 좋기는 하다는 말씀이다. 그죠?
네, 그럼요. 네, 그래서 1일 1 포스팅은 강사들이 쉽게 하는 말이고, 사실 1일 1 포스팅이라는 개념은 블로그 강사들이 제 수강생분들에게 어느 정도 적정선으로 권장사항이에요.
네. 음,
어떻게 보면 베스트는 1일 5 포스팅이기는 하지만 이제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이제 꾸준히 하자가 핵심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모든 일에 꾸준함이 핵심이라는 말 제가 공감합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블로그 강의를 하시면서 블로그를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고민이 어떤 것들을 많이들 말씀하세요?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글쓰기 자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거에 대한 솔루션은 일단 습관을 들이는 거. 네, 챌린지나 스터디를 통해서 같이 으쌰으쌰하는 어떤 커뮤니티, 팀, 사회적인 환경에 나를 던져 놓으시면, 아, 나도 일이 바쁜 예를 들어서 30대 직장인인데 저는 30대 또래 직장인 친구도 열심히 하네, 포스팅 인증을 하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동기부여가 되면서 의지가 올라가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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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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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글쓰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런 부분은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두셔서 반복적인 노동은 자동화를 시켜버린 그런 부분들도 이제 있을 거고요.
음. 맞아요. 그런 어떤 습관이 중요하고 주변에 할 수 있는 동기부여나 이 환경이 중요하다는 말도 되게 공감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블로그를 나도 이제 해볼까 말까 어려운데 이렇게 망설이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주시죠.
우리 블린이 분들, 저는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지식이나 경험을 5개만 써보자. 글 5개만 써보자. 그리고 힘들더라도 한 1000자 정도 채워보자. 네, 그러면 이게 처음이 어렵거든요. 네, 내가 막상 해보니까 시간이 점점 점점 빨라지네를 경험해보죠.
음,
보통 블린이 왕초보분들이 첫 글 3개에서 많이 무너지거든요.
음,
아, 내가 글 하나 쓰는데 2시간이 들어.
<laughs> 맞아요.
네, 3시간 썼어.
너무 빨리 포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5개 정도 써보시다 보면 이제 블로그 기능도 익숙해지고요. 글쓰기도 생각보다 빨리 빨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3년차 블로그 강사 1000명을 넘게 가르쳐 보면서 제가 느꼈던 바가 글 5개만 써보자. 그러면 이제 느끼는 것도 많고요. 깨닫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반응해주네 하면서 재미도 많이 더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우리 조금만 꾹 참고 여러 가지 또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뭐든지 시작과 실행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지금 대표님이 블로그 관련해서 어떤 어떤 강의들을 하고 있고 신청하는 방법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설명해 주시겠어요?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 스터디라든지 지식창업 이런 코칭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름 글로벌 컨설팅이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 관련 정보를 보실 수 있고요. 또는 문프로 문수환이라고 검색해주시면 블로그가 바로 나올 거예요. 당연히 상위노출 같은 것들은 제가 해놨겠죠. 네, 그렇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또 블로그 또 많이 놀러와 주시고 또 유튜브를 또 소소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빅머니 투게더 문프로. 네, 같이 돈 많이 벌자. <laughs> 다 제 가치관이에요.
<laughs> 이름 좋다.
거기에 제가 무료 특강을 또 해놓은 게 20개가 넘게 올라가 있어요.
<laughs> 네.
평소에 어떤 무료 특강을 하는지 이게 블로그를 포함해서 독서, 자기개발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무료 특강을 올려놓았으니까 보시고 함께 성장하고 성과를 만드는 그런 인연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이버에서 찾을 수가 있네요. 제가 원래 피부가 좀 좋은 편인데 어제 술을 먹어서 그런지 약간 까칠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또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찍어봤는데 이 인터뷰해본 소감이 어떠셔요?
네, 빛나십니다. 사실 이런 인터뷰가 처음이다 보니까
<laughs> 또 첫 출연을 또 나연구소에서 영광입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좀 어색했더라도 저의 진정성과 이런 진심을 좀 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더 많은 정보는 제 블로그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또 검증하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저의 스터디라든지 무료 특강이나 커뮤니티에 참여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우리 우경하 대표님과 앞으로도 또 좋은 기회가 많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옆에서 들으면서 블로그에 대해서 많이 배운 시간이었었고 유익하고 즐거운 인터뷰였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이 블로그 강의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블로그와 우리 어르신분들에게 정보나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기대드리고 응원드리면서 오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